자, 안녕하세요. 천성레포츠 백인천 인사입니다. 자, 오늘은 저희가 출시한 세미 유로 도어예요. 이 제품의 특징은 뭐냐면, 자, 외관을 보시면은 외관은 위쪽 라운드, 아래쪽도 라운드, 완벽하게 이제 유럽식 도어예요. 저희가 팔고 있는 산조 제품, 산조 580 문과 디자인 면에서는 똑같아요. 그리고 밑으로 살짝 빠졌기 때문에 이 유리 부분은 훨씬 더 날렵하게 되어 있죠. 그리고 외관은 이제 유럽식 문이면서 내 안쪽은 스윙 도어가 들어가 있는 미국식 모기장문을 채택을 한 거예요. 그래서 사용할 거는 사용은 편리하고 외관에서 봤을 때는 캠핑카의 문이 유럽식 문의 모양을 가지고 있는 그런 형태의 도어를 지금 선전을 드리려고 해요. 자, 보시면은 이 도어의 또 다른 하나의 특징은 뭐냐면은, 자, 번호키가 기본으로 달려 있어요. 자, 한번 열어볼게요, 한번요. 자, 기본적으로는 1, 2, 3, 4로 되어 있습니다. 자, 2, 3, 4 누르시고 열립니다. 잠글 때는 잠그는 버튼을 꾹 누르시면, 자, 이쪽에 심을 보시면 돼요. 심이 나오는 거를. 자, 볼게요. 1, 2, 3, 4 누르시고 자동으로 잠기고, 그리고 열 때는 잠글 때는 그냥 잠그는 버튼. 자, 이렇게 무선 리모컨도 들어가 있으니까 기본적인 캠핑카 문을 잠그고 여는 거에 대한 그런 문제는 일단은 해결이 됩니다. 왜냐면 다른 분들이 이 무선 리모컨 이 그 번호키를 저희한테 많이 구매를 해가세요. 그래서 직접 장착을 하시는데, 장착을 하는데 깔끔하게 하기가 좀 쉽지는 않아요. 그래서 아예 기본 키를 빼버리고 번호키를 기본으로 장착을 했습니다. 자, 그리고 이쪽은 외관은 자, 유럽식 스타일. 그리고 안쪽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자, 이 스윙 도어예요. 모기장은 스윙으로 되어 있습니다. 스윙으로 해서 여셔서 닫는 방식, 스윙으로 되어 있어요.
스윙으로 되어 있고, 이쪽으로 이제 개구부가 있어서 이쪽으로 물건을 받고 안쪽에서 편하게 받고 넣고 할 수 있는 개구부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자, 모기장문, 도어로 볼 수 있는 모기장도 슬라이더도 다 되어 있습니다. 자, 유럽식 문과 똑같아요. 이쪽 판까지는 유럽식 문과 완전히 똑같습니다. 슬라이더 되어 있고요. 그리고 자, 여기 보시면은 아까 보여드렸던 번호키. 그래서 최대한 저희가 사용하기 편리하면서도 디자인 면에서도 유럽식 문의 디자인을 가져왔기 때문에 캠핑카 카운티 캠핑카라든지 일반 캠핑카에도 얼마든지 장착할 수 있는 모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한번 보시고 궁금한 사항 있으면 저희 천성레포츠로 문의 주시면 됩니다. 예, 감사합니다.